캠핑을 하면 할수록 느끼는 건 정말 필요한 건 크고 화려한 장비보다 작지만 꼭 있어야 하는 진짜 도구들이라는 거죠. 오늘은 ShineTrip 캠핑용품 시리즈 사 탄 실전에서 유용하게 쓰이는 아이템들만 모았습니다. 절연컵, 랜턴, 접이식 양동이, 용광로까지 소소하지만 없어선 안 될 캠핑 도우미들. 첫 번째 제품. ShineTrip IGT 가스 후크 계란 롤 테이블 연동 스테인리스 버너 고정 후크. 하나 첫 번째 아이템은 ShineTrip IGT 계열 테이블에 연동 가능한 가스탱크 후크입니다. 요리는 하고 싶은데 테이블 위 공간이 부족할 때 또는 카세트 가스버너를 테이블 측면에 고정하고 싶을 때 아주 유용한 도구죠. 스테인리스로 제작돼 내열성과 내구성이 뛰어나고 테이블 프레임에 안정적으로 거치되는 구조라 흔들림 없이 버너를 고정할 수 있습니다. 공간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어 테이블 위엔 조리 도구만 올려둘 수 있게 되니 정말 편해요. 이런 작은 장비 하나로 캠핑 동선이 확 줄어드는 걸 경험하실 겁니다. 두 번째 제품. ShineTrip 삼백사 스테인리스 절연컵 야외용 전술형 보온보냉컵. 둘 두 번째는 삼백사 스테인리스 소재로 제작된 보온보냉 절연컵 ShineTrip 감성에 딱 맞는 미니멀 스타일의 텀블러입니다. 뜨거운 차, 커피 또는 시원한 물까지 오랜 시간 온도를 유지해주는 전천후 컵이에요. 겉은 매트한 감성 블랙 컬러, 내부는 스테인리스 이중벽 구조로 되어 있어 외부 온도 변화에 강하고 손에 들었을 때도 뜨겁지 않아요. 용량은 적당하고 가방이나 컵홀더에도 쏙 들어가는 슬림한 사이즈라 휴대성도 탁월합니다. 감성 실용 다 잡은 야외용 컵으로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제품. ShineTrip 텐트 스트링 램프 바람 경고등 겸용 감성 조명 버클 라이트. 세, 세 번째 제품은 텐트 로프에 설치하는 ShineTrip 스트링 램프입니다. 낮에는 로프를 표시하는 안전장치 역할, 밤에는 은은한 감성 조명 역할을 동시에 해주는 야간 캠핑 안전등이에요. 전술 스타일의 외형으로 야간에도 포인트가 되고 바람에 흔들려도 밝기가 일정하게 유지돼 시인성이 좋습니다. 버클 타입으로 설치도 간편하고 배터리 수명도 길어서 장시간 사용 가능해요. 특히 텐트 주위에 조명을 걸고 싶었던 분들께 강력 추천드리는 아이템입니다. 네 번째 제품. ShineTrip 접이식 보조화로 겨울용 세미연소 IGT 쿠커 겸용 미니 버너. 넷 이 제품은 IGT 테이블 시스템과 호환되는 접이식 세미 화로대 보조연소 버너로 활용 가능한 소형 쿠커입니다. 겨울철 따뜻한 국물 요리, 간단한 커피 끓이기, 인스턴트 조리에 딱 좋은 미니 스토브입니다. 접이식 구조로 부피는 줄이고 펼치면 바람막이까지 안정적으로 펴져서 화력이 집중되는 구조예요. 스테인리스 바디라 열분산도 좋고 위생적이며 내구성도 우수합니다. 단독 사용도 가능하고 다른 IGT 구성품과 연결해도 잘 어울리는 실속 아이템입니다. 다섯 번째 제품. ShineTrip 접이식 양동이 다용도 물통 겸 간이 세척통. 다섯 이 제품은 정말 단순하지만 꼭 필요했던 아이템. ShineTrip 접이식 양동이 캠핑 중 물받기, 설거지, 손 씻기, 세척용으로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무게는 가볍고 재질은 방수 나일론, 접으면 한 손에 들어갈 만큼 얇아지고 펼치면 최대 십 일까지 물을 담을 수 있습니다. 사용 후엔 건조도 빠르고 무엇보다 보관할 때 부피가 거의 없어 정말 실용적이에요. 특히 차박이나 백패킹에서도 강추드립니다. 여섯 번째 제품. ShineTrip 마그네틱 미니 조명 충전식 엘이디 플래시 무드등. 여섯 여섯 번째 제품은 작지만 쓸모많은 ShineTrip 미니 플래시 조명, 마그네틱이 내장돼 금속에 부착 가능하고 유에스비 충전식이라 캠핑 외에도 차 안, 텐트 안, 책상 위에서도 활용도 만점입니다. 작지만 밝기는 확실하고 세 가지 조명 모드로 전환 가능하며 하단 자석과 고리형 고리로 어디든 고정 가능해요. 응급시에도 좋고 무드 조명으로도 충분한 은은한 밝기라 감성과 실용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일곱 번째 제품. ShineTrip 내화성 매트 고온 방지 화재 시트 겸 비비큐 방열 매트. 마지막은 캠핑장에서 가장 실용적이지만 자주 있는 아이템, 내화성 실리콘 화재 시트입니다.
이 제품은 바닥 보호용 절연 매트로 화로, 버너, 조리도구 아래 깔면 뜨거운 열로부터 텐트나 테이블을 보호해줍니다. 난연 코팅이 되어 있어 직접 불꽃이 닿아도 잘 타지 않고 실리콘 재질이라 방수내열 성능도 뛰어납니다. 수지 떨어져도 바닥 손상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 불을 사용하는 캠핑이라면 필수 아이템입니다. 오늘 소개한 제품들 진짜 캠핑 좀 해본 분들이라면 하나쯤 꼭 갖고 계실 아이템들이죠. 가볍고 실용적인 장비로 캠핑의 편리함을 한 단계 끌어올려보세요. ShineTrip의 감성은 그대로 실용성은 더한 이 시리즈. 아래 링크에서 하나씩 자세히 확인해보세요.